순돌식사 옥계 금진 향토식당 편. 야, 여기는 옥계 해수욕장인데요. 저 건너편으로는 굉장히 멋진 옥계 해변이 펼쳐져 있거든요. 서핑도 많이 하시고. 그런데 이 뒤로 산 쪽으로 돌아서 들어왔더니 여기 식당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서 밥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. 강원도에 늦게 떨어져 가지고 지금 밥집이 없어서 찾아왔는데요. 여기는 향토 식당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 된장찌개랑 그 소라 무침이 맛있어 보이길래 그것 좀 한번 먹어보려고요. 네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감 전에 겨우 허락받고 자리 잡았습니다. 식당 이름대로 향토적인 차림이네요. 동해안식의 소라 무침이 특히 궁금했습니다. 기본찬 나오는데 역시 토속적인 기운이 확! 짠지, 젓갈, 나물, 김치, 콩나물, 멸치. 딱 집밥 느낌 그대로지요. 하지만 메인 소라 무침의 포스는 남다릅니다. 소자인데요. 대자는 얼마나 클까요? 고춧가루와 기름 위주로 바득하게 무쳤네요.
와, 소라 꽤 많이 들었어.
일단 채소보다 소라가 더 많이 보입니다.
와,
호프집 골뱅이 무침과는 확 다르네요.
많이, 많이 들었어.
직접 먹기 좋은 사이즈의 소라를 사서 다듬으신대요. 와, 이미 익혀진 소라와는 깔끔함이 다릅니다.
아이,
된장찌개도 나왔는데요. 저 색 좀 보세요. 외할머니의 된장 색깔이 딱 떠오르네요.
와,
맛도 그렇고요. 밑반찬들도 밥도둑들이에요. 보기보다 짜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
장아찌네, 장아찌.
이 낯선 해변까지 찾아 들어온 보람이 있네요.
와, 처음 먹어본 맛이야.
낙지젓의 상태도 정말 좋네요. 흰밥에 얹은 꼬득한 낙지젓은 역시 찐 한식이죠. 외져도 사람이 많은 곳은 역시 이유가 있어요. 진하지 않은 양념이 소라 본연의 맛을 잘 살립니다. 기름 맛이 조금 강한 것은 참고하셔요. 모든 재료들이 숨이 덜 죽었습니다. 그래서 식감이 일품이었어요. 이쪽이 서핑 스쿨이 크게 있더라고요.
소라 많이 들었을 줄 몰랐어, 진짜.
서핑 신나게 하고 이거에 한 잔을 한다면 최고의 여름 휴가 코스가 아닐까 싶어요. 여긴 옥계의 금진입니다. 소라무침이 푸짐하대도 식사는 식사답게 해야죠.
헤헤, 여름방학에 시골에 놀러온 기분입니다. 왜 어릴 땐 이 맛을 제대로 못 즐겼는지. 이제는 제법 드물어진 귀한 된장의 맛입니다. 된장찌개도 양이 많아서 여럿이 나누어 먹을 수 있어요. 사실 여름 강원도 해변에 이 소라는 참 흔한데요. 시장에도 수북하게 쌓아 팔고 있고요. 근데 요리 맛은 천차만별입니다. 어느 정도 먹다 보니 양념이 고이기 시작하네요. 이 집은 사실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소면이 없다는 것이죠. 이런 타이밍에 소면이 없다는 것은 슬픔입니다. 하지만 밥이 있으니까요. 푹푹 부수어 무침 밥을 만들어 봅시다. 하, 이 새콤한 밥도 안주로 좋은데 마침 소라를 살포시 떴네요. 된장에도 썩썩 비벼서 마무리 모드로 갑니다. 밥 추가는 감수하셔야 할 거예요. 크게 짜지 않아서 끝까지 안정적으로 먹습니다. 그래도 소면은 두고두고 아쉽네요. 처음 와본 곳에서의 처음 맛보는 식사. 이래서 인생은 살아볼 만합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